잠언 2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잠언 25장 1절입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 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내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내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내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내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아멘. 먼저 우리가 성경을 어떤 성경을 읽든지 성경은 나의 구원, 구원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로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가고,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은 왕에게 또 말 잘못하는 사람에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이다, 이게 아니고 누구에게 적용한다고요? 항상 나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특별히 잠언 25장에서 29장까지 나오는 이 솔로몬의 잠언은 특별히 오늘 1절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다 그랬는데, 이 말은 히스기야 왕 때에 히스기야 왕이 시켰겠죠. 서기관. 특별히 학자들에 의하면 셈나 또 사관 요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그분들 시켜서 이렇게 정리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clears throat> 알다시피 이 히스기야 왕은 유다 다윗 왕 다음에 경건했던 왕으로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유다 13번째 왕인데, 여러분, 이 경건한 왕들은 이렇게 백성들이, 유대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지혜 있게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가 관심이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들을 정리하게 했는데, 크게 둘로 나누면 오늘 말씀은 첫 번째 보면 왕의 직무, 그리고 왕 곁에 어떤 행해가는 일들 관련된 교훈이 나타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쉽게 이야기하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재판을 하고, 송사, 법정에서 송사가 붙었을, 재판이 붙었거나 어떤 이와 같은 일들을 할 때에 어떤 자세, 어떤 마음으로 행해 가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 가고 있는데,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이 왕이 할 일, 왕 곁에서 신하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와 같은 메시지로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 왕이에요. 우리는 사도 베드로가 너희는 이 세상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이 말씀을 읽고 나에게 적용해 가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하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하니라. 조금 어렵긴 한데, 여러분, 왕의 권세 이 땅에 최고죠. 그런데 이 왕의 권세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온는데, 이 먼저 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백성을 다스려야 하는데, 여기 그 일을 숨긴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일, 우리 인간에게는, 인간이 이해가기에는 제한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이 땅에서 운행하시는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우리가 이성, 감성, 이 의지 모두가 다 한계를 지니고 있는 인간은 온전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기쁘신 뜻들을 붙잡고 행해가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어진다. 그게 왕의 직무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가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됩니까? 부모가 내 마음대로 해줘요. 세상에 하는 일들이 내 마음대로 돌아갑니까? 돌아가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한계를 지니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해 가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운행해 가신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서 백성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실 때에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간다. 그래서 왕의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최선을 다해서 백성을 섬기듯이 우리 역시 그러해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또 구체적으로 4절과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4절에 보면 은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 나올 것이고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러니까 은에서 찌꺼기 잘 정리를 잘 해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5절에 보면 왕 앞에서 악한 자, 은인의 찌꺼기 제거하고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할 때에 그 왕이 가지고 있는 직무를 잘 수행해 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표현인데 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동일한 의미입니다. 왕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간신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주위에 우리를 엉뚱하게 가게 해 가도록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려고 때로는 사기꾼도 <laughs> 이렇게 다가오잖아요. 어제도 그야말로 한 가정을 심방을 했는데 사기를 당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그래서 동생이 꼭 예수를 믿어야 해서 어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과정 가운데 사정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마음에 상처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들이 사람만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그야말로 어떤 방송 하나 잘못 보면 큰일 납니다.
유튜브 분별력 가지고 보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악한 것들, 이 찌꺼기들, 제거해 가야 할 것들 많이 있다는 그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없애야 왕위가 견고해가고 그 왕권이 그야말로 견고해서 백성들을 잘 섬겨가듯이 내가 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듣지 말아야 할 것, 간신들, 사기꾼들, 이와 같은 사람들 잘 분별해 갈 수 있었고 제거해 가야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스스로 내가 선택해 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때 내가 나답게 살아간다, 좀 위험합니다. 나답게라고 할 때는 굉장히 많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사람인, 하나님의 사람다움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가 옳은 길, 바른 길, 지혜 있는 길 선택해 가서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해가는 그와 같은 삶을 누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왕 앞에 사람들이 겸손하게 모였는데 대신인데 왕 앞에 서야 할 상황이 있는데 뭐 높은 자리에 떡 하면 야, 그거 너 자리 아니니까 밑으로 내려가라 <laughs> 이런 분위기 썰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겸손한 태도를 취하라. 그와 같은 메시지가 전반부에 나타나 있습니다. 나 스스로를 높여서는 안 됩니다. 표현이 그렇긴 합니다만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 잘난 맛에 살잖아요. 때로는 자녀가 크면 10대만 넘어가면 부모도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자기보다 잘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20대가 되면 더 심하겠죠. 근데 이제 40이 되고 나이가 들면 아, 참 우리 부모님의 말씀이 옳았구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들 입장인 거예요. 부모들은 자녀 쟤들이 뭐 한다고 말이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 하다 보니까 부모 자녀 사이에 크래쉬가 일어나고 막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시거든요. 그때 아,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래서 겸손하게 주님, 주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며 기도해 가게 되어지게 될 때에 가정이 평안하고 왕위가 평안하고 우리가 온전한 삶을 누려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정리를 하겠는데, 그 다음에는 이 6절 이하에는 다른 사람과 다툴 때 혹은 송사 붙었을 때, 법정에서 변론 붙었을 때에 어떻게 가야 할 것인가, 그렇게 말씀해 가고 있어요. 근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 성도 가운데 그런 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만은, 가끔 보면 아주 큰 재산권 때문에, 사업관계 때문에 이게 법정에 고소가 들어가고 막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그런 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습니다만은 당사자들끼리 판단이 안 서기 때문에 이 구약시대는 왕 앞에 송사를 하는 거예요. 오늘날은 법정에 송사를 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가야 할 것인가? 막 급하게, 아이, 저 사람 나쁜 사람이다. 막 감정에 따라서 요즘 말로 하면 혐의라 그러죠. 혐의하고 <laughs> 그 범죄 사실이 드러난 것과는 다르잖아요. 의심이 되어가지고 막 급하게 말을 하는 것 조심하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또 개인적으로 쓸 때 개인적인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 말하는 것 덕이 되지 않는데 그건 막 들추어내는 것, 그 지혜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법정에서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사이도 마찬가지예요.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하게 행동하고 급하게 말을 하지 말 것을 계속해서 말씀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생각해서 지혜 있게 말을 잘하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하다, 계속해서 말씀해 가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그러니까 말을 지혜 있게 잘하는 것은 이 은쟁반이에요. 거기 금사과가 있다. 이것만 금상첨화라는 거죠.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혜로운 말을 들을 수 있는 것 가치 있는 일이고, 그래서 말을 잘해야 한다. 제가 오래전에 한 교수님이 소개를 내려서 3분의 기적, 여러분들도 밴드 그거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매일 아침마다 그분이 권사님인 것 같아요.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좋은 글들을 모아가지고 매일 아침 <laughs> 성경 말씀과 함께 묵상하러 톡톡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 글을 읽는 가운데 아주 흥미있는 글을 제가 발견했어요. 한 아들이 막 화가 나가지고 씩씩거리면서 와가지고 화단에 물을 주고 있는 아빠에게, 아빠! 정말 이렇게 <laughs> 그 녀석 아주 나쁜 녀석이에요. 그게 눈 줄 아세요? 이럴 때 이 물을 주고 있는 아빠가 <laughs> 뭐 영어로 하면 hang on a minute 했죠. 스톱, 말문을 막으면서, 얘야, 남 이야기 하려면 세 가지를 자문하고 해야 한다. 근데 갑자기 그러니까 <laughs> 당황했어요. 딱 스톱하고 세 가지요? 이러니까 그래, 첫째는 너가 말하는 이야기가 모두 진실이냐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머뭇거리면서, 아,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뭐 안 했던 굴뚝에 <laughs> 뭐 연기가 나겠어요? 그렇게 반문을 했습니다만은 진실이 아닐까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빠가 두 번째는, 그러면 너가 말하는 내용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선한 내용이냐? 하니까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너가 해야 할 이야기가 꼭 필요하냐? 그러니까 이 아버지 세 가지 물음을 이 아들은 자신 없이 목소리를 <clears throat> 내면서 뭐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아빠는 웃으면서, 그러면 아빠한테 이야기 안 해도 돼. 뭐예요? 그게 사실이냐? 진실이냐? 선한 이야기냐? 꼭 필요한 이야기냐? 근데 주로 우리는 어떻습니까? 모이면 남 이야기, 그것도 들은 이야기 하는 것을 재미로 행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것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사실 마음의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 4장 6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소금은 뭐예요? 맛을 내는 거예요. 맛을 내는 거예요. 분위기가 아주 착잡하면 그야말로 한마디 탁 하면 분위기가 샥 전환되는 그와 같은 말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센스가 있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죠. 맛을 내는 말. 그렇게 하면 소금으로 고루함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잠언 오늘 나누었던 하반절에 쭉 보면 계속해서 말과 관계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거의 8절 13절에 보다 충성된 사자, 짐승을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보내는 심부름꾼을 이야기합니다. 전령이죠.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그러니까 이 충성된 사자, 충성된 심부름꾼이라는 말이에요.
예, 이 잘 말을 잘하는 사람은 이 뭐 추수를 하고 더운 일하는데 얼음 얼른 시원한 냉수 같아서 시원케 하는 그와 같은 말들을, 그와 같은 행동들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구원을 누려가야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대로 하다 보면 나도 나빠지고 다른 사람 그 말 받아서 상처받고, 배우자 상처받고, 자녀 상처받고, 부모 상처받고, 구원받은 사람인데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누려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나를 이 세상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는데 내가 직장 부하 직원이든 상사든 어떤 일들을 하든 배달을 하든 무엇을 하든 어떻게 어떤 조합을 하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지혜 있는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시며 그와 같은 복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조금 전에